변호사, 참여연대, 아름다운 가게 등 시민이 원하는 것, 시민이 필요한 것, 민중이 원하는 곳에 항시 나타나서 일을 하셨고, 또한 지네들은 한 번 내지 한 번 하다가도 포기하는 서울시장을 내리 삼선으로 당선되신 우리 박원순 시장님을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소개를 그렇게 해주시니까 너무 제가 오늘 구미 우리 당원들 뵈려고요. 이렇게 집사람이 머리를 특별히 예쁘게 해줬습니다. <laughs> 예, 김철호 위원장님 방금 그 말씀 주셨는데 사실 저하고 굉장히 이력이 비슷하고 그렇더라고요. 오히려 제가 존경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서울에서 운동하는 거는 오히려 쉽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도 많고 그러니까. 근데 지역에서 이런 지역 운동하고 정말 어려우시죠. 특히 아마 우리 여기 민주당 당원들 계시면 100년 당원들 계시고 그런데 경상도에서 구미에서 민주당 운동하는 게 얼마나 그죠? 힘들고 고생하셨습니까? 제가 정말 여러분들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우리 민주당이 이제 과거에 이런 호남당이라는 이런 어려운 시절이 있었죠. 그런데 사실 따지고 보면 옛날에 그러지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대구가 야당 도시였습니다. 옛날에 우리 민주당하고 대를 같이 하고 그랬는데 이것도 저는 사실은 박정희 정권이 정치적으로 그걸 악용하면서 지역 감정이 훨씬 더 커졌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제 10주기를 맞은 우리 노무현 대통령도 이 지역의 지역주의의 벽을 깨기 위해서 본인이 그 안에서 그렇게 떨고, 제가 사실 서울시 종로에 국회의원 할 때 제가 참여연대 사무처장이었고요. 그 옆에 지역구 사무실이 있어서 맨날 만났어요. 그리고 그때 서울시장도 사실 한때 노무현 대통령이 해보려고 해서 제가 이런저런 조언도 옆에서 하고 했는데 그때 그래 됐으면 아마 상황이 굉장히 또 바뀌었을 텐데, 근데 그 국회의원 딱 그만두고 바로 부산시장으로 나가서 장렬하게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은 저는 당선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세상을 바꿔보고자 하는 그런 열정이 있었던 그런 큰 꿈 때문에 대통령이 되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지만 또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 지역의 벽이 여전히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조금 옛날보다는 훨씬 나아졌죠? 해볼만하죠? 대답이 그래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오늘 여러분들 뵈면서 우리 민주당이 과거하고 다르다. 우리가 이렇게 그야말로 뿔뿔이 바닥에서 열심히 뛰어가면 언젠가는 우리도 이제 지난번에 어쨌든 구미 시장님도 당선시켰고 오늘 이 도의원 시의원님들도 이만큼 탄생한 게 다 우리 당원들의 노력 덕분이고, 서울시는 제가 아까 말씀하셨지만 세 번이나 이게 조선 개국 이래 처음입니다. 이렇게 오래 시장한 게. <laughs> 그게 이제 뭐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서울 시민들이 또 보는 거죠. 그리고 뭐 이런 그 서울에서 민주당 출신으로 제가 세 번을 하고 또 더 나가서 지금 뭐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이어서 우리가 정권은 잃었지만 서울시는 오히려 우리가 여당이었고, 서울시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구청장도 25명 중에 24명이 우리 민주당이고요. 그 다음에 시의회도 110명 중에 106명이 우리입니다. 그러니까 뭐 서울은 완전히 우리가 일당 독재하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일당 독재하면 위험하긴 하지만 우리가 뭐 시의회하고도 견제도 하고 할 일 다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정말 보고드릴 수 있는 게 서울시는 인구로서 세계 뭐 5대 도시, 10대 도시 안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어떤 실이나 경쟁력에 있어서도 세계 최고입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저희들이 이 도시의 노벨상이라고 하는 싱가포르의 리관유 세계 도시상을 우리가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는 뭐 서울은 압도적으로 세계 탑 도시로서 제가 있는 한 책임지고 잘 해갈 거고, 그런 힘이 오늘 우리 구미시하고 이제 MOU 맺었는데요. 우리 장병 시장님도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제가 오늘 어제 밤에 만나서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이게 도시를 변화시키는 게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그중에 시민들이 딱 체감될 수 있는 거 몇 개는 확실하게 하고 또 돈도 확실히 투자하시라 제가 이런 말씀 드렸는데, 어쨌든 과거에 여기 자유한국당이 수십 년 동안 지배했던 그런 도시에서 우리 민주당이 집권하니까 그 도시가 달라지고 시민의 삶이 달라지더라, 이런 얘기도 저는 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요. 앞으로 저희들하고 협력해서 함께 구미와 서울시가 더 발전하는 그런 도시, 그리고 대한민국이 또 바뀌는 그런 우리가 큰 역사적 그런 일을 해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러시죠?
네.
함께 합시다. 감사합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저희들은 이제 당원 행사니까 편안하게.